총 합치면 십사만 팔천 원이 들었습니다. 띠링 띠링. 저희가 그럼 들었던 비용은 공통비용만 들었어요. 십사만 팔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빼면 십일만 원이 더 들어간 거죠. 캠핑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저 캠핑 진짜 좋아하거든요. 불 멍 때리고 와, 고기 굽고 와, 저기 뛰어놀고 와, 잔디밭 있고 와, 치우고. <laughs> 근데 캠핑용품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봤자 일 년에 한 두세 번 매주 가, 나가시는 분들이야 이렇게 비싼 용품 사셔도 되지만 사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렇게 자주 못 가거든요. 그럴 때 무료 혹은 소액으로 캠핑용품 빌릴 수 있어요. 서울에서는 세 군데, 광주, 대전, 우리나라에서는 다섯 군데를 찾았어요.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자기 동네 홈페이지라든가 이런 거 한번 찾아보시면은 또 찾을 수도 있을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캠핑용품 장비 이렇게 빌려가지고 체험해 볼 건데, 사설로 캠핑용품 빌려주는 데랑 비교했을 때 얼마나 비용 절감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방아골 종합사회복지관의 홈페이지에 들어왔고, 신청합니다. 공구도서관에 들어오면은 용품들을 빌릴 수 있는지 이렇게 텐트도 있고 타프도 있고 스토브도 있고, 어 이제 기타 캠핑용품, 엘이디 등, 그 다음에 화로대, 화로 테이블, 여기에서 한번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용품은 삼 일 전 전화로 신청 후 방문, 대여비는 무료이나 보증금은 만 원을 받는데요. 그리고 대여기간이 칠 일이나 돼요. 하지만 빨리 반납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용할 수 있겠죠? 그렇죠. 대여하고 반납하는 시간이 조금 애매한 게 있어요. 평일 아홉 시에서 십팔 시, 평일 업무 시간에만 대여랑 반납이 가능한 것 같아요. 신분증 지참해야 되고요. 본 사업은 서울시 지원사업으로 공유마을 만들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진행됩니다. 공유마을 좋죠. 그래서 저도 <laughs> 공유, 공유, 뭐 공유 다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주민과 함께하는 방아골복지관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 그 캠핑용품 빌릴 수 있을까요?
원하시는 장비가 있는지 확인해 보셨을까요?
예, 지금 그 확인하고 홈페이지에서 보고 있어요.
혹시 도봉구 거주하시나요?
예, 이게 근데 거주자가 아니면은 그 빌릴 수 없나요?
기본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제는 캠핑장 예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장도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캠핑장이 있어요. 서울시 캠핑장을 검색을 해보시면은 서울로 떠나는 캠핑 해가지고 홈페이지가 있어요. 난지 캠핑장, 노을 캠핑장, 서울대공원, 중랑, 강동, 초안산. 서울시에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캠핑장인데 굉장히 가격이 싸요. 서울에서 가까워서 많이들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캠핑장, 캠핑장소 한 사이트에 이만 오천 원, 그 다음 전기 사용에 삼천 원, 매트도 빌려주는데 사 인 기준에 사천 원, 신규 시스템 예약하기. 지금 보니까 빨간 점 표시된 곳이 나무 데크, 파란색 표시가 있는 곳이 야외 테이블이 있는 사이트예요. 일단은 두 개가 다 있는 곳으로 예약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오 번, 오 번 괜찮을 것 같아요. 오 번 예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결제까지 완료됐습니다. 그러면은 캠핑장에서 봬요. 가자, 캠핑!
어, 나 화장실 갈 거야. <laughs> 화장실. 사무실 찾아가고 있어요 지금.
와, 유튜버다.
<laughs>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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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여기 보면은 생활공구랑 캠핑용품 대여 신청서라고.
이거는 그 에코 렉타 타프라고 하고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네네, 안에 다 폴대 다 들어있고요.
여기 폴대랑 다 들어있는 거죠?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랜턴이고요. 랜턴 그 건전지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는 이제, 이제 사용하시는 분께서 직접 넣어주셔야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조금 양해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저희도 이제 부탁드리는 거는 주민분들께서 잘 써주시면 다른 분들도 잘 쓸 수 있고 또 이런 부분이 이제 공유경제와 같은 부분이랑 활성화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도 고려해 주셔서 잘 빌려주시고 잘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핑 장비들 다 실었고 이제 출발합시다. 출발! 역시 여행에서는 컬투쇼지.
진주 코스메틱 클럽에서 진주광 어뷰 크림을 드리고요.
오늘 지금까지 든 비용을 보면은 캠핑 장비 보증금 만 원, 이거야 뭐 그냥 다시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이 중랑숲 캠핑장인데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곳인데 이만 오천 원에 전기 사용료 삼천 원, 이만 팔천 원. 캠핑장 가는 것만 해서 이만 팔천 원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더 들 게 있을까? 캠핑하기 좋은 날입니다 라고 적혀 있었어 지금 저게. 아, 이거 안 내죠. 예, 감사합니다. 그렇지, 막 돌아야지. 봐봐, 여기 캠핑하기 되게 좋다. 저희 캠핑. 일단 텐트부터 쳐볼까요? 여기다 텐트 치고 그 다음에 이게 이곳부터 시작합니다. 여기 시작 적혀 있어요.
이게 타프가 되게 좋아요. 지금 보면은 관리가 잘 돼 있고 치기도 꽤 쉬웠어요. 여기 의자들은 제 거고, 거기 근데 거기도 의자가 있어요. 인터넷에 나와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랜턴은 배터리가 안 들어 있어 가지고 배터리, 배터리 저희가 사가지고 했는데 잘 돼요 지금. 이것도 그, 그 관리가 항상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거의 새 거거든요. 두 번 정도 쓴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생각보다 넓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저는 저 다시 앉아가지고 여유를 좀 즐기겠습니다. 예, 캠핑 다녀왔고요. 그 장비들도 다 반납 완료하고 왔습니다. 이게 무료로 빌려주는 거다 보니까 장단점이라고 하기보다는 쓰면서 느꼈던 생각들이랑 가격 비교 조금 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캠핑용품 자체가 너무 퀄리티가 괜찮았어요. 깨끗하고 관리도 되게 잘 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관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유물품인데 그리고 무료로 빌리는 건데 전에 사용하셨던 주민분들 그리고 사람들이 이거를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해 주셨다라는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이걸 받았을 때 깨끗하게 써야겠다, 더러워졌어도 깨끗하게 말려주고 그리고 닦아서 보내줘야겠다라는 마음이 절로 들었어요. 두 번째는 이게 성수기 때는 조금 밀린대요. 최대한 빨리 쓰고 갖다 주고 이 선순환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잘 써가지고 조-, 좋았습니다. 가격 비교를 좀 해볼까 해요. 공통으로 이제 들어갔던 비용이 캠핑장 대여가 이만 오천 원, 전기 사용료가 삼천 원, 저희 장작이 거기 캠핑장 매점에서 산 건데 만 원. 사설업체에 가격 비교를 해보니까 삼, 사인용 원터치 텐트가 이만 오천 원, 렉타타프가 한 삼만 원, 화로대랑 테이블 세트가 삼만 원, 랜턴이 한 칠천 원, 의자가 삼 인용 해가지고 한 만 팔천 원 정도거든요. 가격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지금 머릿속으로는 암산을 하고 있어요. 계속 말을 끊지 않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십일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laughs> 지금 밑에 본 거 아니에요. <laughs> 총 합치면 십사만 팔천 원이 들었습니다. 띠링 해줘야지. <laughs> 띠링. 저희가 그럼 들었던 비용은 공통비용만 들었어요. 십사만 팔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빼면은 십일만 원이 더 들어간 거죠. 은평 물품 공유센터에도 연락을 해가지고 가격 비교를 좀 해봤는데요. 지금 이 조건으로 빌렸을 때 한 이만 원 정도가 소요가 돼요. 오만 팔천 원 정도면 캠핑을 갔다 올 수 있다는 거죠. 광주에서도 보니까 비슷하게 한 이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광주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을 해야 되고, 도봉구 같은 경우에는 도봉구 주민만 사용할 수 있고, 은평 물품 공유센터에서는 다른 지역 주민들도 빌려준다고 하니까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캠핑 장비 없이도 캠핑족이 될 수 있습니다.